우리가 함께 하는 사람들을 믿고 옆에 있는 친구들을 믿죠?
네.
안 믿는데 같이
하나, 둘, 셋.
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이 친구가 여러분들을 믿은 만큼 믿음에 여러분도 보답을 하는 거예요. 다음 사람!
야, 여기 줄 많아.
기도입니다.
네.
인생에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. 때로는 나 혼자만의 결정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의 선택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.
지금은 그걸 이제 쓰는 시대야. 대상은 누구라도 좋아. 하나님께 써도 괜찮고, 나 자신에게 써도 괜찮고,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써도.
예, 조심히 한번 누를게요. 네, 그냥 누우세요. 네, 쭉 편하게 누우세요.
여러분들 의리를 지키고 너무 훌륭하게 다 함께 연합해서 올라오지만 앞에 오빠 형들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는 무조건 중간에 포기하고 싶어요. 예수님이 먼저 걸으신 거예요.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같이 가자고 초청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그 예수님께서